진행합니다. 개념원리 익히기. 자, 일 번 갑니다. 첫 번째, 다음의 극한을 조사하시오. 그래프를 이용해서 조사하네. 자, limit x가 어디로 향합니다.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향할 때 x 플러스 일에 대한 극한을 조사하세요. 왜 얘기니까 저거 x 플러스 일의 그래프를 그릴 거야. x축이 여기 있고요. y축이 여기 이렇게 존재하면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지? 그럼 그림을 그려보시면요. 그려보시면요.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주시겠습니다. 자, 좌극한 값과 좌극한으로 갔을 때 향하는 것과 우극한에서 향하는 게 같아야 되니까 좌극한으로 향해서 같아지는 건 영의 좌극한이고 우극한을 위해서 같아지는 것 또한 영의 우극한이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적어볼 수 있겠네요. 자, 이거 선생님 지금 하나하나 다 적어주고 있거든? 왜 그런지는 아셔야 돼. 저걸 하지 못했기 때문에 얘네가 못하는 거야. 자, x가 어디로 향하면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으로 향할 때 그때 x 플러스 일은 어디로 향합니다? 영의 좌극한으로 향하겠지. 또 x라고 하는 게 어디로 하면 마이너스 일 우극한으로 향하면 x 플러스 일은 또 어디로 가? 영의 우극한으로 향하겠지. 그렇기 때문에 이 녀석은 동시에 어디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? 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적는 거죠. 자, 다음 이 번. limit x가 어디로 향하자? x가 삼으로 향하자. 그랬을 때 마이너스 이 엑스에 플러스 삼, 그거에 대한 극한을 조사하세요. 이 얘기가 되는 거죠. 자, 갑니다. x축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존재하겠고요. y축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존재할 테니까요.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y절편이라고 하는 게 지금 얼마가 되고요? 삼이 되고요. x절편이라고 하는 게 어, 한 칸 갔을 때 두 칸 떨어지는 거니까 얼마 몇 콤마 몇 지나가? 여기 얼마지? 여기가 여기가 일 들어가면 이, 일이니까 일 콤마 일을 지나가는 이런 모양의 직선이겠지. 됐나요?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제 또 가보자. 삼에 대한 극한이기 때문에 삼이라고 하는 거는 저 아래 있겠죠. 음, 삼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가 삼이야. 삼이라고 하는 건 삼의 좌극한, 좌극한, 좌극한. 삼 들어가면 얼마죠? 여기가 삼 들어가면 마이너스 육이요. 마이너스 육, 그럼 마이너스 삼이요. 음, 이렇게 되겠죠? 음, 마이너스 삼의 우극한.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삼의 좌극한이겠죠? 음, 그래서 결국엔 얘는 어디로 향합니다? 마이너스 삼으로 향합니다.
됐죠? 자, 그러면 이거 표현 한번 다 적어보면 이렇게 적을 수 있다. X가 어디로 향하면 삼의 좌극한으로 향하면 그때 마이너스 이 엑스에 플러스 삼이 어디로 향합니다? 마이너스 삼의 우극한으로 향합니다. X가 삼의 우극한으로 향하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거에 마이너스 삼의 좌극한으로 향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은 우리 뭐라 적을 수 있다? limit x가 삼으로 향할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어디로 향합니다? 마이너스 삼으로 향합니다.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. 됐죠? 자, 삼 번 갑니다. 삼 번. 삼 번 갑니다. 삼 번. 자, limit x가 어디로 향하래요? X가 일로 향하래요. 가로 열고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. 이거의 그림을 그려보세요. 유행이니까. X축이 이렇게 있고요. Y축이 이렇게 있으면 해당하는 그래프는 영이랑 삼이라는 게 절편이고 아래로 볼록이죠? 그리고 여기는 삼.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. 자, 일이라고 하는 건 어디냐면 일이라고 하는 거는 여기겠네요. 됐죠? 일 넣으면 얼마야? 마이너스 이. 이렇게 되죠? 음. 자, 그러면 좌극한 우극한 한번 따져보신다면 좌극한 마이너스 일의 좌극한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일 우극한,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. 자, 그래서 내가 적어볼 수 있는 건 x가 일의 좌극한으로 갈 때에 해당하는 함수 얘는 어디로 갑니다? 마이너스 이의 무슨 극한? 우극한이요. 또 x가 어디로 향하면 일의 우극한에 가까워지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걔가 마이너스 이의 좌극한이요. 그렇기 때문에 limit x가 어디로 향하면 일로 향했을 때 우리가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라고 하는 녀석은 결국엔 마이너스 이로 향하게 되겠죠. 자, 다음에 사 번. 자, 사 번에서 나오는 게 limit x가 삼으로 갈 때에 구라고 하는 상수함수를 관찰하세요. 영으로 갈 때구나. 영으로 갈 때에 자, x축이 여기 있고요. y축이 여기 이렇게 존재하고 있고요. Y는 구니까 구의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. 자, 갑니다. X가 영보다 작을 때, 작을 때 그러면 딱 구가 나오겠지. 영보다 클 때, 클 때 딱 구가 나오겠지. 그럼 어떻게 쓴다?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의 구는 구지. 맞아요? 또 x가 영보다 큰 쪽에서의 구는 구지. 맞아? 그럼 결론은 어떻게 쓸 수 있다? limit x가 영으로 향할 때 구의 극한값은 구예요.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진다는 사실입니다. 됐죠? 음. 자, 다음에 자, 다음 영상 따라오세요. 선생님 지울 거야.